위기는 또 하나의 기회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를 40년간 섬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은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지도자가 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 전까지 여호수아는 자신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리라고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죽은 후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는 막중한 책임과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모세의 시종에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군대 장관으로 그 역할이 바뀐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 안에 지도자의 잠재력이 담겨 있음을 보셨고 그를 쓰시기 위해 40년간 훈련하시며 기다리셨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꿈을 심어주시는 것은 언제나 위기와 혼돈, 좌절의 때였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오히려 새로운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위기는 막다른 길이 아니며 또 하나의 기회이며 전환점입니다. 위기는 역할이 바뀌는 때이며 인생의 이막을 열 때입니다. 물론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엄청난 대가와 눈물겨운 희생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이전에 한 번도 도전해보지 않은 것에 도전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인생 이막을 열기 원한다면 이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시작합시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오늘도 위기를 또 하나의 기회로 만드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